버즈야, 버지, 으, 버지. <laughs> 뭐해?
잔디 먹는 거. 우지야, 나 좀 너 좀 만져도 되니? 음. <laughs> 얼굴, 얼굴을 만지고, 등 만지고, 꼬리 되니, 꼬리? 꼬리. 꼬리까지, 오케이. 얼굴? <laughs> 얼굴, 오케이.
음.
완전 돼요, 완전 돼요. 눈곱? 눈곱인가? 아, 미안. 눈곱 좀 떼려고. 발도 되니, 발? 발은 별로. <laughs> 이제 제 배 좀 만져도 돼요? 오. <laughs> 오, 오, 오. 오. 풀 먹는다. 배 만지지 말래.
네. 갑니다. 배 갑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배 만지지 말래. <laughs> 응징, 응징.
아, 매달렸다.
어지 배 만지지 말래.
음. 턱 긁어줄게.
턱이나 만져요.
턱. 턱 긁고. 으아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시원해라. 자냐? 이대로 자니? 발톱.
배도 엄청 길지?
우와. 발은 잡아도 돼요. <laughs>
배만 안 만지면 돼. 배 만지다가 너 다 물어버린다. <laughs> 다쳐, 다쳐.
아, 매달린다. 아, 아, 문다, 신발을.
지금 할켜.
야.
배를 만지니까 물지. 와, 빵꾸 다 난다. 빵꾸 다 나.
아, 아, 항복.
봤지? 배 만지면 어떻게 되는지 봤지?